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대림절 세 번째 주일 아침에 함께 이 자리를 향해서 예배하는 성도들도 있을 것이고 또 이 자리에 함께 와서 예배하는 성도들도 있을 겁니다. 어디에 있든지 이 성전을 향하고 성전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번 한 주도 평화의 왕으로 오시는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평화를 허락하시고 또 삶에서 평안한 가운데 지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며 그렇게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세 번째 주일을 맞이해서 나눌 말씀은 기쁨을 위하여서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그런데 이번 대림절은 전체 주제가 기다림이에요. 기다림. 그래서 우리는 뭘 기다리는가, 우리는 무엇을 기다리고 있는가 라고 하는 기다리는 것에 대한 좀 더 분명하고 명확한 것을 가져야 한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다림에 대한 이야기를 쭉 생각을 해보니까 이 기다리는 것도 내용이 참 많더라고요. 보니까 기다린 내용이 많아요. 어떤 이는 이제 시험을 치러놓고 그 결과를 기다린 사람이 있습니다. 특별히 11월 또 12월 되면 이제 수능 친 사람들이 결과를 받아들이게 될 겁니다. 결과를 기다리게 되고 또 임용고시든지 또는 공무원 시험이든지 기타 직장의 원서를 내고 그 결과를 기다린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런 기다림도 있어요. 또한 어떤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제 가정이 정말 평화롭고 행복한 가정이 되기를 원한다. 또는 우리가 속해 있는 곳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곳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해서 기다린 사람도 있을 겁니다. 때로는 우리의 자녀들이 있으면 자녀들이 잘 자라서 멋진 인생이 되기를 또한 기다리고 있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어떤 이는 안타깝게도 사고를 당하여서 여전히 구조를 기다린 사람도 있을 겁니다. 어떤 이는 오늘 또 먹는 것과 살아가는 문제 때문에 괴로워하고 아파하는데 돕는 손길을 기다린 사람도 있을 겁니다. 이처럼 기다리는 것은 참 많은 종류가 있구나 하는 것들을 알게 됐습니다. 기다리는 게 내용이 많다. 근데 우리는 기다리는 것이 정확해야 되는데 우리가 기다린 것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냐 보니까 기다림 속에 또한 연결된 단어가 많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냥 기다린다라고 생각하고 살아왔는데 기다림 속에는 여러 가지 단어가 함께 복합적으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또 최근에 고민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있더라고요. 그 중에 하나가 기다림은 미래라고 하는 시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시간과 연결되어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냥 막연히 기다린 것이 아니라 그날, 그때 시간을 기다립니다. 예수님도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이나 또는 형제들이 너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너를 드러내라 라고 이야기할 때 주님께서는 아직 때가 되지 않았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그때 때를 사용해요. 이런 것을 봤을 때에 기다림은 반드시 시간과 연결해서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때를 자꾸 생각해요. 결과도 때고 직장도 때고 다 때를 생각하는 겁니다. 그 때에 대한 관심이 너무 많지요. 사람은 그날을 바라보니까요. 그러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들었을 때 시간의 지배를 당하면 되지 않는다. 그냥 막연히 그때를 기다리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 이 말을 강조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오늘 히브리서 저자가 이야기하기를 너희는 얽매이기 쉬운 죄와 무거운 죄를 벗어버리고 믿음의 인내로서 경주를 하라라고 하는 말씀을 합니다. 그렇죠? 믿음으로서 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를 예수를 바라보라까지 이야기해요. 인내로서 경주를 하라, 이 말은 단순히 그날을 바라보고 기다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경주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 기다린 사람은 그 때만 기다린 것이 아니라 경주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신앙인은 시간을 기다린 것이 아니고 그 사건이 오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오늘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거운 것도 버려야 하고 얽매이기 쉬운 것도 버려야 합니다. 달리기를 할 때, 경주할 때 골인 지점으로 가려고 한다면 자신이 갖고 있는 것이 가벼워야만 달릴 수가 있잖아요. 그러듯이 끊임없이 지금 나를 괴롭히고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것들이 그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자기를 경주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시간을 기다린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것을 우리의 시대 현재 일어나도록 만드는 사람이 신앙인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보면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은 그 때를 그냥 마냥 기다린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십자가를 지어주는 그때를 기다린 게 아니고 그 삶을 살면서 가난하고 병들고 고통당하는 사람을 찾아가셔서 그들에게 치유하시고 먹을 것을 주시고 하잖아요. 그 내용을 보면 단순히 치유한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가 일어나도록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연하게 언젠가 하나님 나라가 오겠지라고 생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현재에 일으키려고 달렸다는 겁니다. 그게 예수님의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또 여러분들의 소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지만 기다리는 사람은 반드시 지금 그 일을 위해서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 일을 위해서 뛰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의 말씀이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기다릴 때 기다리는 사람이 반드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인내입니다. 인내가 필요해요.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은 누구나 압니다. 우리는 시간이 이제 지나가서 그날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 기간은 반드시 인내하는 삶이 필요합니다. 기다릴 때 인내하지 못하면 그 열매는 주어지를 못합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중도에 포기를 해버립니다. 포기하는 것을 보면 그가 바랐던 것이 명확하지 않든지 아니면은 또 자신이 그걸 기다리지 못하고 사는지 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떤 것을 기다린 사람은, 특히 신앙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사람들은 인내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인내심이 대단히 필요해요. 기다리는 것이 쉬울 것 같지만 쉽지가 않습니다. 내일 이루어지면 기다린다는 표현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예배를 마치고 나가서 이루어지는 것이 되면 여러분 뭐하러 기다리겠습니까? 그런데 인생은 긴 시간을 보내야 하기 때문에 기다림이, 특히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날까지 가려고 하면 오랜 기간 동안에 기다려야 합니다. 그때 기다릴 때 그냥 기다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살아간다는 거잖아요. 이걸 말씀드렸던. 자, 여기에서 인내하는 사람, 기다림 속에는 이렇게 시간도 연결되어 있고 인내함도 연결되어 있구나. 그런데 이 기다림 속에는요, 또한 연결되어 있는 것이 믿음이에요. 사실은 인내보다 앞서야 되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이 먼저 있어야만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기다리지 못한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믿지를 못해요. 조금만 기다리면 되는데 못 믿으니까 포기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 기다린다는 거예요. 인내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연결 지어야 될 단어가 있다면 그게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성경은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말씀을 합니다. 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하느냐면 모든 결과는 우리에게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에게서 비롯되기 때문에 그분을 믿지 못하면 못 기다립니다. 그분을 기다리는 것은 그분을 믿어야만 기다린다는. 그래서 인내하는 사람은 반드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믿으면 기다려져요. 사람이 그렇잖아요. 믿을 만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한 말을 믿기 때문에 그가 오늘 주지 않아도 그가 줄 것을 기다립니다. 못 믿으면 안 기다려요. 그래서 믿음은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기다리게 하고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싸워서 이기게 만듭니다. 얽매이기 쉬운 죄와 그리고 우리에게 있는 많은 무거운 것들은 버려야 하지만 믿음은 반드시 가져야 될 내용입니다. 믿는 자는 인내하고 인내하는 자는 기다린 것을 얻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믿음을 가지고 기다려야 합니다. 그 믿음이 인내보다 앞서야 하고 인내보다 더 앞서는 것이 기다림이지만 결국 믿는 자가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기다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게 우리에겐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근데 오늘 주안점은 여기에 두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극복해야 될 게 있다는 겁니다. 그게 오늘 말씀의 포인트입니다. 뭘 극복하느냐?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라 그러면서 인내로서 경주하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라 라고 하면서 그 다음 이어지는 말씀이 그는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고, 뭘 위해서요? 기쁨을 위해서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다, 이 말을 했습니다. 주님이 기다린 것은 부활의 영광입니다. 주님이 기다린 것은 인류에게 구원을 주는 겁니다. 그게 예수님의 기쁨이었잖아요. 그 기쁨을 기다렸습니다. 그때 그가 참으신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부끄러움을 참았어요. 여러분, 성도들이 기다릴 때 가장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뭐냐면 부끄러움 앞에 넘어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다리는 게 쉬울 것 같아도 매우 어렵습니다. 예수님께서 당한 것 우린 잘 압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에 그 십자가 자체가 수욕입니다. 예수님이 겪을 수 없는 일을 겪으셨죠. 그러나 십자가 상에 보면 예수님을 향하여 침 뱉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채찍을 들었을 뿐만 아니라 옷을 벗기셨습니다. 사람들이 그 자리에 조롱했습니다. 니는 다른 사람을 구원하더니 너는 구원할 수 없느냐고 조롱했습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멸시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그 모든 부끄러움을 견디셨습니다. 예수님이 기쁨을 위해서 견딘 것을 보면 단순히 다름질해서 꼬린 짐을 향해 달려가기 위해서 그 힘든 시간을 보낸 게 아니라 부끄러움을 이기셨다는 거예요. 이걸 잘 아셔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싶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싶어서 걸어간다 그러면 여러분, 사람들이요, 조롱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침 뱉으면 자기 감정이 안 흔들릴 사람 여기 있겠습니까? 우리 교회 화목하기를 원한다, 우리 가정이 평화롭기를 원한다. 그런데 우리의 자녀나 주변의 사람들이 침 뱉으면 여러분 견뎌내겠습니까? 인내할 수 있겠습니까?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이게 조롱, 멸시, 모욕 해버리면요, 말은 화목을 위하고 기쁨을 위하지만 기쁨을 위해서 자기를 다 빼앗기는 거 아십니까? 기쁨을 위한다고 말하지만 한마디 말 때문에 다 무너져 버립니다. 그게 우리잖아. 사실 십자가를 참는 것, 부끄러움을 참는 게 쉬울 것처럼 보이지만 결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노아 방주를 보면 노아가 이제 방주를 지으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근데 몇 년간 지은지는 알 수는 없어요. 정확한 연수가 나오질 않습니다. 다만 사람들이 120년 동안 지었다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하나님께서 방주를 짓기 전에 이제 사람들에게, 노아에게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육신이 되었다, 육신이 되었으니 그날이 120년이라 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방주를 짓는 시간, 이제 120년 지나면 홍수가 온다 생각했으니까 120년 동안 방주를 지은 것이 아니냐라고 말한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또 다른 사람들은 120년은 인간의 수명을 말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홍수 이후에 사람의 수명은 급속도로 단축되었습니다. 그 900살까지 살던 이들이 이제 노아 홍수 후가 되면 180세, 175세.
이렇게 삽니다. 그리고 120세, 110세 이렇게 줄어들어요. 147세 줄어듭니다. 그렇게 이렇게 보면 아, 홍수 이후에 주님께서 하나님 이야기할 때 120년이라고 하는 이거는 인간의 수명이 줄어든다는 이야기를 한 것이구나라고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것을 방주 짓는 기간으로 보는 사람도 있고 인간의 수명으로 생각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곳에도 방주를 120년 지었다라고 보는 것은 없습니다. 120년 동안 지었다라고 하는 생각은 바로 방주가의 크기가 어느 정도가 되냐면 우리의 눈으로 그걸 그려보기 어려우니까 잠실 운동장 크기만큼 된다는 거예요. 8명이. 그 8명이 지으려고 하면 적어도 오랫동안 짓지 않았겠습니까? 긴 시간 지었던 것은 분명해요. 몇 년을 지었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것도 산에서 지었으니까 참으로 긴 기간 동안 지어졌다라고 봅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지을 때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했을 것 같습니까? 성경에 나오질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불보듯이 뻔하잖아요. 방주를 산에 짓는다? 바닷가에 짓는다면 그래도 이해를 할 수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생각해 보면 충분히 그럴 만할 텐데 산에 짓는다라고 했을 때에 모든 사람들이 보면 저건 이상한 사람들이다. 온갖 모욕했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의 말들을 들었지 않겠습니까? 그때마다 이들 부끄럽지 않았겠습니까? 노아를 향해서 온갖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노아는 그 말에 개의치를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꿈꾼다라고 말하면 사람들이 말합니다. 너나 잘하라고, 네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냐고 말합니다. 최근이 아니라 과거에 보면 우리들의 삶에서 이런 이야기가 많았어요. 여러분, 신앙으로 살아갈 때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이 우리를 조롱한 이야기들이 참 많습니다. 너 교회 다녀도 별 소양이 없네. 니 뭐 예수 믿고 맨날 그렇게 주일 지키는데 하나님 너를 지킨다고 네 기도 응답한다고 하는데 니 뭐 다른 사람 뭐가 똑같으냐. 이런 이야기들이 많았습니다. 지금은요, 조롱을 넘어섰습니다. 이제는 조롱하질 않아요. 아예 무시합니다. 기독교인들 무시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말합니다. 하나님을 대놓고 욕합니다. 그래도 예전에는 교회 마당 밟는 것도 두려워도 했습니다. 이제는 그런 것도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대놓고 인터넷이든 어딘지 욕합니다. 그래도 두려움을 안 갖습니다. 이런 시대가 우리가 사는 시대입니다. 근데 우리가 꿈꾼다, 기쁨이 있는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꿈꾼다라고 이야기하면 누가 그걸 믿어주겠습니까?
사람들이 조롱하고 멸시했을 때 말 한마디 때문에 넘어질 수 있는 게 우리들인데, 사건 하나 때문에도 그것 때문에 넘어질 수 있는 게 우리들인데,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꿈꾼다고요? 여러분, 그러려면 부끄러움을 견디셔야 됩니다. 사람들의 조롱을 견디셔야 됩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든, 그리고 우리가 진짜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사모한다면 우리를 무시하는 말이 있고 조롱하는 말이 있고 멸시하는 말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지킬 수 있어야 됩니다. 사건 하나 때문에, 일 하나 때문에, 나를 조롱하는 말 하나 때문에, 모욕하는 말 하나 때문에 자기 감정을 다 뒤바뀌어 버리고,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 나라가 아닌 다른 모습들이 드러나도록 하는 것이 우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걸 견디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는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를 바라보라, 예수를 바라보라. 그리고 3절 말씀 보면 죄인을 위해 이렇게 했을 때 생각하라, 이 말을 합니다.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나를 위해 십자가의 부끄러움을 참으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뒤흔들 수 있는 요소들이 일어날 때마다, 내가 부끄러워져서 사람들 앞에 서기 어려울 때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의 부끄러움을 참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해라. 그리고 그를 바라보라. 그러면 너의 마음을 지킬 것이다. 이걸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제가 교육 목사로 있을 때에 한 학생이 왕따를 당한 일이 있었습니다. 한동안 이건 제가 전에도 예를 한번 드렸습니다만은, 그 학생이 한 명이 우리가 CG에서 학교에 왜 자살이 일어난 적이 있잖아요. 학생들이 그 이유를 찾아보니까 왕따 사건이었습니다. 그 엄청난 사건이었죠. 그런데 놀랍게도 그 교회 교인의 아들이 그런 왕따를 당하고 있었던 거예요. 부모가 알고는 너무 충격에 빠져서 제게 도움을 청했는데, 그래서 매주 목요일마다 그 가정하고 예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뭐 다른 것 할 것도 없고 가족 간에 예배를 드리자 제가 교회에서 예배를 인도했습니다. 근데 그런 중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친구가 왕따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이 고민을 참 하면서 기도하면서 이야기했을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네가 왜 왕따를 당했냐라고 물었습니다. 현실을 직시해, 부끄러운 말 못하잖아요. 이야기하라 그랬습니다. 했더니 이 친구가요, 본래 친구가 10명이 있었답니다. 그 10명 중에 한 명이 어느 날부터 9명의 왕따, 8명, 자리를 뺀 8명의 왕따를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너무 마음이 아파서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자기가 그 친구를 도와줬습니다. 그러지 말라고, 다른 친구들을 보고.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 이 8명이 자기를 왕따시키기 시작한 겁니다. 문제는 여기에 그친 것이 아니고 자기가 도와줬던 그 친구마저도 그들과 합세해서 왕따를 시킨 겁니다. 너무 괴로웠습니다. 마음을 지킬 수가 없었어요. 힘들어서 목숨을 끊으려고 하는 생각도 가졌다는 거예요. 너무 견디기 어려운. 그때 제가 이렇게 다시 질문했습니다. 네가 한 행동이 부끄럽냐? 후회하냐? 아니라 그랬습니다. 너의 한 행동이 옳으냐? 했더니 옳다 그랬습니다. 저는 그 친구가 틀렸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한 친구가 어려움을 당할 때 그 친구를 위해서 했을 때 이런 모욕과 이런 수모를 당할 줄 몰랐겠지요. 그러나 실제로 해보니까 모욕과 수욕이 일어났습니다. 엄청난 고통 속에 있었습니다. 오히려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는 그 한 행동이 잘한 것이다. 부끄러워하지 마라. 네가 한 일이 옳다면 왜 다른 사람들에게서 마주설 수 없느냐? 할 수 있겠느냐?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친구가 하겠다 그랬습니다. 그리고는 이겨냈습니다. 다른 모든 친구들과 부딪혔고 결국 이겨냈습니다. 왜? 내가 가는 길이 옳기 때문에. 사람들이 조롱할 겁니다. 네 왜 그때 친구를 도와서 이런 일을 당하느냐? 네 바보냐? 네 어리석냐? 그때 눈 감고 그들 편에 서주지. 오만 소리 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친구는 자기를 지켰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잘 삽니다. 멋지게 삽니다. 여러분, 이게 신앙인이잖아요. 오늘 내가 어떤 수모를 당하든 내가 바라는 것이 정확하면 견딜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 신경 쓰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기쁨을 위해 산다면, 정말 우리가 행복을 위해 산다면 우리를 부끄럽게 하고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가 왜 싸워야 되지 않습니까? 싸워야지요. 그걸 이겨내야지요. 그런데 왜 우리는 말 한마디에 의해서, 사건 하나에 의해서 무너진단 말입니까? 그건 우리가 기다린 것이 명확하지 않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부활을 믿었기에, 부활을 바라봤기에, 주님께서는 기쁨이 아버지로부터 온다는 걸 알기에 그는 모든 부끄러움을 이겼습니다. 사람들 개의치 않았습니다. 침뱉음 견뎠습니다. 저는 침뱉으면 못 견딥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인간이니까. 그런데 여러분, 견딜 수 있는 길은 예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셨다. 나 같은 인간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 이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그 모든 부끄러움을 참았는데 나는 왜 이 작은 부끄러움 앞에도 견디지를 못한단 말인가? 주님은 기쁨을 위해서 그 모든 수모를 당하셨는데 왜 나는 이런 작은 일에도 견디지를 못할까? 이 생각을 하면 여러분 이겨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다린 거 잘 보셔야 돼요. 가정에 돌아가셔서 교회를 바라보면서 여러분들이 있는 그 처소가 정말 하나님의 나라, 기쁨이 있기를 원하고 평안이 있기를 원하면 여러분들이 하는 것에 참을 때 사람들이 네 참지 마, 그런다고 니한테 유익되는 거 없어, 네가 참으면 손해봐, 수없는 이야기들, 그 조롱과 멸시들을 이겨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다리는 자는 달리기만 잘하는 것이 아니고 부끄러움과 모욕과 수욕들을 참아내야 합니다. 그걸 못 참으면 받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이런 일을 많이 겪을 겁니다. 주변의 사람들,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이런 일들을 우리에게 주어질 겁니다. 그때마다 잘 지키십시오. 자신들을. 부끄러움도 지키시고 침뱉음을 받을 때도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이 명확하다면 그 침뱉음을 견디면 되는 거니까. 그때마다 내가 가는 길이 어디일까? 내가 원하는 길이 무엇일까? 정말 이루고 싶은 게 무엇일까를 생각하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놓치지 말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 주시고자 하는 것을 받으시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